칠십 세 박순자 할머니, 삼십 년 모은 오천만 원. 하루 만에 모든 게 사라졌습니다. 아들이 울며 무릎을 꿇었어요.
준호가 의대 합격했는데 등록금이 없어요. 육 년간 총 칠천만 원이 필요해요.
할머니는 망설였지만 손자를 위해 전 재산을 줬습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 이 주 후 아들 집에 새 비엠더블유가 있었어요. 손자에게 전화했더니
할머니, 저 의대 아니에요. 경영학과예요.
모든 게 거짓말이었습니다. 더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어요. 오천만 원으로 비엠더블유 샀더군요. 그리고 나머지는 온라인 도박으로 탕진. 할머니는 친척들에게 진실을 알리고 회사에 신고했어요. 회사에도 신고하고 법적 조치까지. 아들은 직장에서 쫓겨나고 재산 압류. 할머니는 오천만 원 돌려받았습니다. 칠십 세 할머니의 완벽한 복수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이런 이야기 더 듣고 싶다면 구독 부탁드려요.